4번 문제 보겠습니다. 4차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3의 값을 구하라 돼 있습니다. 가를 보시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fx네요. 우리 아까 봤던 무슨 함수? 우함수입니다. 우함수. f-x가 x니까 여러분이 아까 강조했던 우함수가 되겠고요. 우함수. 그러니까 y축 대칭 함수가 되겠습니다. y축 대칭 함수. 특징이 뭐였습니까? x는 짝수차, 그죠? x의 2n차고 뭐 상수, 코사인, 뭐 절대값 x 이런 표현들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 때문에 없앨 수 있는 게 꽤 많아요. 그죠? 그러니까 3차나 1차는 있으면 안 되죠. 예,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로 나오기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닙니다. 없는 거죠. 그러면 가 조건에서 이미 가 조건에서 줄일 수 있는 게 나옵니다. fx는 바로 쓸 수 있겠죠? x의 4승, 그러니까 마이너스 x로도 x랑 똑같은 거. 그럼 bx의 제곱 더하기 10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a랑 c는 0이 되겠죠. 가 조건을 활용해서 이미 정리가 됐습니다. 자, 대칭성은 파악이 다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극소값이 마이너스 6을 갖는다 돼 있습니다. 그럼 미분을 해봐야겠습니다. 나 조건에서 미분해보면 요게 좀 따질 게 많아요. 나 미분해보면은 4x의 3승 2bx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묶어주시면 4x로 묶을까요? 4x로 묶으면 요거 x의 제곱 플러스 2분의 b입니다. 그럼 극소값이면 0이 되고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0이 될 거는 요 x는 0이 됩니다. x가 0인 경우 가능한데 여러분이 f0 값, 그럼 극소값이 0이니까 뭐 3차니까 0이 극소값을 갖느냐라고 생각하면 f0 값이 얼마야? 10이니까 0은 아니에요. 극소값까지 적어도 0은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건 아니니까 이제 이쪽 거 0 되는 걸 찾아보면 이게 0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0 될 수도 있죠. 뭐면 b가 음수면 돼요. 그죠? 그러면 x의 제곱이 마이너스 2분의 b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면 됩니다. 음수일 때. 그러니까 b가 0인 경우는 해야 될 필요가 없겠죠. 왜냐면 b가 0이라 그러면 원래대로면 이게 근을 갖는 경우 b가 0도 0 되는데 그러면 4x의 3승이니까 어차피 도함수 그러면 뭐야? 이것도 극소인데요. 극소값이면 f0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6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b가 0인 경우도 제외. 그죠? 양수인 건 있을 수가 없고요. 예. 실수를 제곱해서 양수가 되는 건 없기 때문에 그래서 b가 음수인 경우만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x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b입니다. 그래서 개형을 그려보면 도함수 개형 그려보면요, 요렇게 되겠죠. 요게 x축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 여기가 0, 여기가 루트 2분의 마이너스 b입니다. 그럼 3차함수 0, 그죠? 뭐죠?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거, 그죠? 그럼 극소가 갖는 데가 어디냐? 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는 극대고 마이너스 플러스 극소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에서 여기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그죠? 여기가 극소고요. 또 여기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여기가 극소입니다. 되겠나요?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이 모양대로 하면은 갖추려면요. 요 플러스 대가 극대니까 모양이 도함수가 저 모양이고요. 요게 이제 f'(x) 개형인 거고 fx 개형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가는 어떤 이런 형태의 fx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확인할 건 극소값이 어느 쪽인지 맞춰봐야죠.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 아니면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를 넣어봐서 계산해 봐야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계산할 필요가 없는 게 뭐 p를 두 번 할 필요가 없는 게요. 요거 제곱이니까 최소한 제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b 똑같으니까 계산을 두 번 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한 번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f에 한 번 해도 된다는 얘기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b를 넣어서 계산하면 x의 4승이니까, 그죠? 쉽게 말하면 x의 제곱하면은, 그죠? 잠깐 끊겼습니다. 그래서 x의 제곱이 마이너스 2분의 b라고 생각하면 되고 x의 4승 요걸 제곱한 거니까 4분의 b의 제곱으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넣어볼까요? 처음에 x의 4승이니까 4분의 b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 b의 제곱이 x의 제곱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b니까 마이너스 2분의 b의 제곱 더하기 10, 그죠? 요게 이제 극소값들이 되겠죠. 어쨌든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를 넣거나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를 넣거나 똑같은 값이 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요게 얼마면 돼? 극소값이니까. 어쨌든 극소값일 테니까 마이너스 6이고 값이 같다는 얘기야. 쉽게 말하면 이 극소값이요. 예, 넣으면 똑같은 값이 나오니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4분의 b의 제곱이 얼마죠? 예, 마이너스 16입니다. 16. 그러면 b의 제곱이 64입니다. 그러면 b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8인데 우리가 b는 음수로 잡았으니까 b가 나오죠. b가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8. 그럼 fx를 쓸 수 있죠. Fx는 b가 마이너스 8이니까 x의 4승 마이너스 8x의 제곱 플러스 10입니다. 됐습니까? 이제 우리가 구할 건 f3 값이죠. F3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3의 4승 99 81이죠. 81 빼기 98 72 하고요. 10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19죠, 19. 더하면 얼마죠? 91 빼기 72니까 얼마면 되겠습니까? 예, 19면 되겠습니다. 정답이 19였습니다.